대구 경북 독립영화협회 청년 NGO 활동가로 일하고 있는
대구시민센터에서 마을방송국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한국자활센터협회 대구지부에서
사단법인 좋은 학교 만들기에서
더 나은 세상을 위한 공감에서
대구시민센터 소속 대구지역문제해결 플랫폼 중앙사무국 의제실행팀
대구참여연대 청년활동가
대구 YMCA 사회교육국에서 사회체육교육 프로그램들을 담당하고 있는
대구시민센터 공유대구에서 청년 NGO 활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청년 NGO 활동가로 일하고 있는 장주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경북 독립영화협회 청년 NGO 활동가로 일하고 있는 장주선이라고 합니다. 대구 경북 독립영화협회는 2000년에 극영화, 애니메이션, 다큐멘터리 분야에서 활동하던 영화인들이 지역 영화 제작 활성화를 목표로 창립한 단체입니다. 가장 큰 사업으로는 대구 단편영화제가 있고요. 올해로 22회째를 맞았습니다. 더불어 영화 제작 활동 지원, 정책 개발 등 지역 영화 인력을 양성하고 지역의 안정적인 제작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작년 코로나 이후로부터 극장에 오는 관객들이 확 줄어들었고 또 극장 자체에서도 좌석 띄어앉기를 시행해가지고 만날 수 있는 관객 수가 굉장히 적었어요. 근데 지난 5월에 영남이공대학교에서 영화 상영회를 했었는데 상영 공간이 꽤 넓어서 많은 분들이 영화를 관람하러 와주셨어요. 그래서 그 정도의 관객은 정말 오랜만이라서 마음이 벅찼고 준비한 대로 관객과의 대화까지 잘 맞춰서 기뻤습니다. 그리고 대구 단편 영화제는 매년 8월쯤에 열립니다. 올해는 전주국제영화제에서 대구 작품이 3편이나 선정되어서 사무국에서 출장차 전주국제영화제에 다녀왔는데요. 저는 타 지역의 영화제를 제대로 가보는 게 처음이라 너무 신기하고 즐거웠습니다. 특히 저희 사무국장님의 영화 희수도 장편 한국 경쟁 부문에 상영이 되어서 치열한 예매를 뚫고 관람했어요. 협회 일도 병행하면서 감독으로서도 활동하시는 국장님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저는 대구 경북 독립영화협회에서 홍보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협회 일로는 평소 한 달에 한 번 뉴스레터를 회원분들에게 보내고 홍보 이미지들을 제작하고 있고요. 진행되는 사업들을 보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8월까지는 대구 단편영화제 일이 가장 커서 요즘에는 영화제의 전반적인 홍보와 디자인 관련해서 미팅을 하고 영상 제작을 돕고 있습니다. 홍보 이미지도 계속해서 만들고 있고요. 지금은 영화제 자원활동가 분들도 모집하고 있어요.
네, 독협에서 일하기 전에는 단편 영화를 만들어 보기만 했지 다른 건 거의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영화를 만들 때에도 독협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 이 단체에 소속되어 일하고 있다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또한 대구 경북 독립영화협회는 대구 지역의 영화인들을 위해 정책적인 부분도 많이 건의를 하고 있고 지역의 창작자 발굴, 성장을 위해 꾸준히 의견을 내고 활동한다는 점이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독협에서 일하고 나서 개인적인 창작뿐만 아니라 넓은 상황을 보게 된 것 같고 지역 영화 발전에 도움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독립영화는 창작자의 아이디어가 자유롭게 표현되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화두를 던져줄 수도 있고 좀 더 특별한 소재나 이야기 전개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재밌고 좋은 영화들이 많으니까 오호극장에도 한번 들려보세요. 그러면 저는 독립 단편 영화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짧고 재밌는 영화가 엄청 많아요. 먼저 오정민 감독님의 성인식이라는 영화인데 주인공이 서울로 대학을 간 뒤에 정규직 전환에 실패해서 대학원에 갈까 고민하던 중에 대구에서 엄마가 찾아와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 엄마랑 딸 사이가 공감도 많이 가고 상황들이 재밌어서 엄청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작품은 최근에 박근범 감독님의 장롱면허라는 단편을 봤는데 장롱면허인 주인공이 어린 동생을 데리고 대전에서 서울까지 가는 길에 벌어지는 이야기들입니다. 감정이 섬세하게 느껴지고 영화의 분위기도 좋아서 되게 재밌게 봤어요. 이런 단편 영화들은 영화제에서도 보실 수 있고 네이버 인디극장이나 인디그라운드 사이트를 통해서 공개되기도 하니까 시간 될 때 한번 사이트 들려서 취향에 맞는 단편 영화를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독립영화라고 하면 되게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제 대구에서 지금 좋은 지역 영화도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 단편 영화랑 독립 영화가 정말 활발하게 제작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